예전에는 닭가슴살을 삶아서 찢어줬는데 아무래도 물에 빠지니까 더 맛이 없나 봐요. 그래서 일단은 물을 조금 붓고 쪄요. 찐 다음에 볶아줬거든요. 그랬더니 더 맛있게 먹더라고요. 아무렴 우리도 왜 물에 빠진 고기보다는 맛있게 구운 고기가 더 맛있잖아요. 그런가 봐. 얘네들도 그런가 봐요. 이게 약간 다른 애들 같은 경우는 굵직굵직하게 해서 줘도 되는데 우리 수호랑 금동이가 이가 없잖아요. 그래서 수호 금동이 수준에 맞춰줘야 돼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업그레이드. 이거 뜨거우니까 밖에다가 좀 식힐게요, 여러분. 아니야, 얘들아, 이거 좀 식은 다음에 먹자. <laughs> 이슈님, 업그레이드 수호천사 감사합니다. 고양이야 15마리입니다. 잠깐만 밖에서 조금 식혀서 먹자, 얘들아. 여러분, 밖에 조금 냅둘게요, 식히게. <laughs> 수호 열받는데요. 왜 안 주니에요, 수호? 어? 왜 안 주냐고? 식혀야 돼, 얘들아. 얘들아, 식혀야 돼. 금방 식을 거다, 얘들아. 자, 보자. 다 식었는가 보러 가자. <laughs> 다 식었나 보자, 우리 가서. 목 빠진다. 달아, 냄새가 밖에서 나요? 거기서 맛있는 냄새가 나요. 음? <laughs> 잠깐만 비켜봐, 얘들아. 응. 감량이님 어서 오세요. 아, 고고님 안녕하세요. 이제 거의 다 식어간다, 얘들아. 거의 다 식어가. 조금만 더 식으면 되겠다. 한 5분만 더 식으면 되겠다. 5분만 더 식으면 될 것 같아요. 밖에서 맛있는 냄새가 난다. 아, 뭐냐, 뭐냐. <laughs> 맛있는 냄새나. 조금만 더 식으면 먹을 수 있어. 얘들아, 비켜보자. 비켜보자, 비켜보자. 어이씨, 이거 왜 안 빠져? 어떡해, 여러분. 아, 후라이팬이 밑에 눌러붙었어요. 여러분, 어떡해. 얘들아, 비켜봐라.
후라이팬 너무 뜨거울 때 밑에 내놨나 봐. 아, 여러분 후라이팬이 안 떨어져요. 아, 나는 이래 맨날. 여러분 맨날 허당 집사예요. 아, 이렇게 뜨거울 때 내놓은 적은 한 번도 없어가지고. 에헤이 진짜. 아씨 어떡해. 헐키. 아. 어쩔 수 없다 여러분. 잠깐만요. 아 진짜. 아 진짜. 응? 아, 권범님 오랜만에 채팅 쳤는데 나 굉장히 민망하네. 아, 이 뭐 하는 짓이야. 잠깐만 태양아 절로 비켜줄래? 아 정말이지. 이 부시러기가 맛있는 건데. 보배는 저쪽에 갖다 줄까? 보배랑 단풍이는 따로 갖다 줘야 되려나 봐요. 많이 먹어. 여러분 희망이 푸파해요. 희망아 너 푸파하면 안 돼. 이거 희망이 밥그릇 다 먹고 하나 더 먹겠대요. 희망아 엄마가 늘 말하지. 엄마가 왜 이 고생을 하냐. 네 살 빼려고 이 고생을 하잖아. 안 먹... 아, 희망이 푸파네. 아이고 좀 앉아보자. 아이고. 집사님 차 한 잔 잡사요. 곰숙이 닭가슴살 챙겨주고 와야 돼요. 곰숙이. 곰숙이 아까 저녁을 먹기는 했는데 특식이니까. 특식이니까. 희망이 푸파하고 지금 널브러졌어요. 지금. 희망이 푸파하고 지금 혈당 스파이크 와가지고 지금 누워있어요. 금동이 정말 벤치에 앉아서 좀 맛있는 게 올 때까지 기다리겠대요. 자기 입맛에 맞지 않는 거를 허겁지겁 먹지는 않겠대요. 치킨 오랜만에 시켜줄까? 금동이? 아 정말. <gasps> 어머나 여러분, 제가 이거 남은 거 내일 주려고 모아놓은 거 애들이 다 봉지 뜯어가지고 스틸에서 먹고 있었어요. 야 너희들. 저 먹고 다리랑 우주랑 지금 실컷 먹었네. 아니 뒤에서 뭐가 부시럭거리더라고. 아 뒤에서 뭘 부시럭거려가지고 아 뭔 소린가 했더니만. 잠깐만 금동아. 배달. 배달. 문 앞에 배달 왔어 금동아. 엄마가 치킨 가지고 올게. 알았지? 기다려봐.
금동아 치킨이야. 금동이 좋아하는 치킨이야, 금동아. 얼른 와. 금동이 치킨 좋아하는 거 엄마가 알고 있지요? 우리 금동이? 응. 우리 금동이 치킨 냄새 맡았습니다. 금동아 치킨 냄새 맡았어요, 우리 금동이가요? 금동이 치킨 냄새 맡았대요. 입맛을 다시는 금동입니다. <laughs> 희망이도 나와봤대요. 엄마 콜라 한 잔 먹고. 근데 여러분 치킨값이 좀 어머머머머머머머 단풍아, 치킨값이 좀 비싸진 것 같으네. 우주 찌그러진 거 봐. 우주야, 가슴팍에 있잖아. 저 바보 같은 게 이제 네 가슴팍에 있잖아. 그래, 그거 먹어. 단풍이 누나 눈치 보지 말고 먹어. 단풍이 누나 눈치 보지 마. 먹어도 돼. 단풍이 누나 눈치 보느라고 못 먹어요. 우주 저 쫄보. 내 거였는데 누나가 가져갔어. 자, 우주 먹어. 우주야, 그렇게 단풍 누나 눈치 보다 너 한 점도 못 먹어. 저 우주 표정 보세요. 귀여워. 쭈그러졌어요. 우주 등치는 산만한 게 단풍이 누나한테 지금 기죽어가지고 지금 한 점도 못 먹고 눈치만 봐요. 금동이가 빨리 내놓으래요. 6대 육아택은 지금 여기서 단풍이가 다 군기 잡고 있어요. 지금 방금 전에 우리 다리 귀 깨물었어요. 아이고, 우주 준 거 희망이가 스틸했어요. 희망이 맛있대요. 우주 준 거 자기가 먹었대요. 단풍이한테 혼나요. 그거 내가 먹으려고, 어? 우주 못 먹겠는데 오빠가 먹으면 어떡해? 아우, 맛있다. 단풍 안녕. 난 하나 얻어먹고 간다. 목적 달성. 아, 이 오빠 진짜. 아씨, 내가 우주 뭐라 그래가지고 한 점 얻어놨더니 그걸 먹고 튀냐. 어우, 진짜 이 오빠 진짜. 미안해. 어이씨, 야, 네가 안 먹고 거기다 두니까 내가 먹었지. 나는 그리고 네 건지 몰랐어. 아, 진짜 이 오빠가 진짜. 아까 우주가 내 눈치 보면서 안 먹는 거 못 봤냐고. 아, 진짜. 아, 다리 너도 절로 꺼져. 자, 단풍이 하나 먹어. 응.
아, 이 누나는 아까부터 뭔데 독상을 받고 난리야. 근데 다리가 여러분, 지금 이거 치킨을 잘 안 먹네요, 다리가. 다리는 이거 안 먹어본 거라서 잘 모르는가 봐요. 금동이 약 먹을 시간. 자, 다리 먹어봐. 아, 애교, 너 미친 거야? 너 지금 미친 거야? 내 구역에 들어와서 네가 지금 닭고기를 가져간다고? 어이가 없네 진짜. 아, 요즘 나를 이렇게 다 무시하는 거야. 아, 진짜. 누나, 이씨, 지렁이도 밟으면 꿈틀한다고. 나한테 진짜 그만 그래. 나도 하악할 줄 알아. 자, 먹어. 아, 진짜 이 누나 진짜. 이리네, 이리네. 어디? 장유유서야. 이거 누나가 먹을 거야. 어디 그냥 와가지고 버르장머리 없이. 응? 아, 아이, 맛있네. 아, 아까 희망이 오빠가 그냥 맛있는 부위를 먹고 가가지고 말이지. 너는 그냥 절로 비켜. 내가 좀 편하게 먹게, 이 자식아. 그거 엄마가 나한테 던져준 건데. 이 누나 정말이지 자리를 잘못 잡았나? 아, 진짜 배가 부르긴 해. 아까 실컷 먹었거든. 엄마가 몰래 숨겨놓은 봉지를 뜯어왔어, 내가. 그래서 아주 처묵처묵을 했지. 그래서 사실은 지금 치킨이 뭐 그닥 땡기지는 않아. 그냥 단지 맛있는 냄새가 나니까 한 점 먹고 싶었을 뿐이야. 나! 부시럭이라도 손대지. 아, 진짜. 아, 정말. 아, 자존심 상해. 이 누나 진짜 뭐야. 아, 진짜. 엄마 한 점 더 주세요. 아주 맛있어요. 어이, 우리 단풍이는 입 짧은데 이거 맛있어요? 단풍이? 조금 더 줄까? 자, 단풍이 더 먹어. 아이, 맛있어. 어이구, 우리 수호하고. 응? 금동이는 목 디스크 걸리겠어. 얼마나 쳐다보는지. 방바닥에 치킨 기름이 아주 그냥 스케이트를 타겠습니다, 여러분. 엄마 한 점 더 주세요. 한 점 더 줄까? 단풍이? 자. 우리 단풍이 오늘 오지게 먹습니다.
<laughs> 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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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슉. 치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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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킨. 불금에는 치킨데이. 맛있게 먹어보자. 고소한 치킨. 치킨, 치킨, 치킨데이. 둥이 삼촌 이모들 잘 먹겠습니다. 치킨, 치킨, 치킨데이. 치킨데이 불금에는. <laughs> 우와, 맛있어요? 어머, 수호 좀 보세요. 수호! 수호 손가락 들어온 거 보셨어요, 여러분? 수호 손가락 들어왔어요. 귀여워. <laughs> 여기를 손가락 집어넣은 거 봐봐. 수호 한 번만 더 보여줘, 수호야. 너무 예뻐, 수호야. 어? 그 외에 고고님이 올린 럭키 영상에서 럭키가 그거 스팸 손으로 두들겼잖아요. 뭐 지저분하네, 뭐 하네, 뭐 하네 댓글들이 장난이 아니더라고요. 근데 집사들은 다 귀여워 죽어. 수호 손 씁니다. 수호 손 써. <laughs> 아이 똑똑이, 아이 똑똑이, 아이 똑똑이, 아이 똑똑이. 맛있게 먹었대요. 한 점 줘서 고맙대요. 배는 부르지만 한 점 두 점 조금 더 미련이 남아있었던 수호래요. 자, 보배야. 핑키 언니가 조금 더 주래. 우리 보배도 이렇게 잘 먹는데 나서지도 않고 조용히 있었어. 우리 보배는요, 먹는 거 가지고 나서는 법이 절대 없어요. 절대 나서지 않아요. 그 대신 갖다 주면 좀 먹는데 처음이네, 후라이드를 저렇게 먹는 거는. 금동아. 응? <laughs> 금동이자. <laughs> 아, 금동이 너무 귀여워가지고. 잠깐만, 금동아, 너의 손 쓰는 모습을 한 번만 더 보고 싶다, 엄마는. <laughs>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수호야, 금동아 여기 있어. 금동아? 여기 있어, 아직도. <laughs> 수호 지금 물먹방 엄청납니다. <laughs> 수호야, 물먹방이야? 이제 금동이 이제 그만. 금동이도 이제 그만. 그만하자, 금동이. 응, 다 먹었어. 엄마 알코올로 바닥 닦아야 돼. 몇 시야? 어, 벌써 11시 넘었네. 엄마 자리 비운 사이에 수호가 또 스틸 가는 건 아니겠지.